단비처럼 이로운 농원, 단비나무농원.
안녕하세요. 가뭄의 단비 같은 농업 정보를 전해드리는 단비나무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농사 지어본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고유의 기름작물 들깨 재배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들깨가 건강식으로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들기름 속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 덕분에 요리뿐 아니라 식품, 음료, 커피, 화장품까지 활용도가 정말 넓습니다. 저희 농원도 올해는 대만 수출 계약을 맺었고 국내에서도 곧 선보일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특별 할인 행사도 준비하고 있어요. 올해 수확한 들깨를 바로 저온 압착 방식으로 건강한 기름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품종 선택부터 시작! 처음에는 그냥 굵고 좋아 보이는 들깨를 심으면 되는 줄 알고 좋아 보이는 씨앗을 뿌렸는데, 알고 보니 잎 들깨용과 종실용이 따로 있더라고요. 쌈이나 장아찌용 잎 들깨는 상엽, 소임, 동글, 세브라 같은 품종, 종실이나 기름용은 다유, 백진, 소담, 다미 같은 품종을 쓰셔야 합니다. 이걸 섞어 심으면 상품성이 떨어지니까 처음부터 목적에 맞는 품종 선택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종실용 들깨는 불빛에 민감합니다. 밭 근처에 가로등이 있으면 꽃이 안 피고 줄기만 무성해집니다. 저도 그 피해를 봤던 적이 있어요. 꼭 참고하세요. 파종 시기와 방법. 들깨 파종은 크게 직파 재배와 이식 재배로 나눕니다. 직파 재배란 중북부는 6월 중순, 남부는 6월 하순까지 파종합니다. 이랑 간격은 60cm, 포기 간격은 25cm로 심고요. 씨앗은 워낙 작아서 깊이 심으면 발아율이 떨어집니다. 손가락으로 살짝 흙 덮어주는 정도? 그게 가장 좋습니다. 싹이 나면 솎아주기 꼭 해주셔야 합니다. 건강한 모만 남겨야 나중에 열매가 잘 달립니다. 거름 주는 법. 저는 보통 300평 기준 질소 4kg, 인산 3kg, 가리 2kg 정도 맞춰줍니다. 많이 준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저도 질소를 욕심내서 더 줬다가 줄기만 무성하고 열매는 적게 달린 적이 있습니다. 이식재배입니다. 6월 상중순에 씨를 뿌려 모종을 키우고 20에서 30일 뒤인 6월 하순에 본밭에 옮겨 심습니다. 노동은 더 들지만 일정 조절이 쉽습니다. 저희 농원도 앞작물 수확 시기에 따라 이 방식을 활용합니다. 본밭 관리 요령. 싹이 튼 뒤에는 본엽 1개체만 남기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잎 들깨는 상품성이 외관에 달려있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이 시기엔 해충 피해가 심합니다. 담배 거세미나방, 검거세미나방이 어린 모종을 잘라먹으니 초기에 꼭 방제하셔야 합니다. 또한 잎꽃병이 잘 생기니까 예방적으로 약제를 1에서 2회 뿌려주는 게 안전합니다. 잡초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들깨에 쓸 수 있는 제초제가 거의 없기 때문에 초기 잡초 관리는 꼭 해주셔야 합니다. 들깨에 쓸 수 있는 제초제로 플루아지포프 P 뷰틸유제가 있어요. 장마철에는 역병이, 장마 이후에는 녹병이 문제입니다. 특히 녹병은 수량을 크게 줄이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미리 방제하는 게 좋습니다. 생육 중기에는 잎마리나방, 파밤나방, 응애, 성숙기에는 북쪽 애긴 노린재가 문제입니다. 이런 해충은 초기에 방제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 제가 농사 지으면서 느낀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초기 입모 관리와 잡초 관리. 이 두 가지만 잘해도 농사 절반은 끝납니다. 싹이 잘 올라오게 하고 초기에 잡초만 잘 잡아주면 뒤에는 비교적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 수확과 저장. 수확은 줄기가 잎이 누렇게 변하고 줄기를 흔들었을 때 종자가 떨어질 때가 적기입니다. 저는 보통 흐린 날 아침이나 저녁에 수확합니다. 수확한 뒤에는 바로 탈곡하지 않고 반드시 세워서 통풍 건조를 해줍니다. 덜 말리면 곰팡이가 생겨 기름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건조 후 탈곡, 바람으로 선별, 저온 저장까지 해줘야 다음 해에도 고품질 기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 단비나무농원 경험을 바탕으로 들깨 재배 기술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품종 선택, 초기 입모 관리, 잡초와 병해충 예방, 수확과 저장, 이 네 가지 포인트만 잘 지켜도 들깨 농사 절반은 성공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